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 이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마치시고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곳에 가셨어요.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시간에 겟세마네 동산에 가신 것은 우연히 가신 게 아니에요. 오늘 말씀에도 나왔듯이 습관을 쫓아 그곳으로 가셨어요. 장차 다가올 고난과 처절한 죽음이 예고되는 시점에서 예수님은 습관을 쫓아 그곳으로 가셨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은 온 인류를 위한 당신의 죽음을 기도로 준비하시고 시작하셨던 거예요. 여러분, 보통 습관이라고 하면 뭘 습관이라고 하나요? 버릇처럼 반복되는 것을 습관이라고 하죠. 다들 들어봤던 말일 건데, 생각은 행동을 낳고 행동은 습관을 낳고 습관은 몰라요? 한 번도 안 들어봤구나. <laughs> 습관은 인격을 낳는다. 좋은 습관은 좋은 인격을 만들고 결국에는 좋은 결과를 낳는다는 말이에요. 오늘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이 거룩한 습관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어기지 않고 순종하여 십자가의 길, 고난의 그 걸음을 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거예요. 여러분, 예수님께서 체포되어 고난받기 불과 몇 시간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을 찾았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. 물론 그 뜻을 위해 오셨지만 지금 그 자리로 갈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에게 그 거룩한 기도의 습관이 있었기 때문이다. 자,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그 거룩한 습관을 따라 잡히시기 몇 시간 전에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세요. 당연한 거겠죠. 그런데 그 기도의 내용이 어딘가 좀 이상해요. 우리가 예상하는 기도는 뭐예요? 하나님, 내가 이 십자가를 지게 됨을 감사합니다. 당당하게 십자가를 잘 지게 해주옵소서. 그러한 거를 우리는 당연하다고 여기겠죠. 왜? 그것을 위해 오셨고 그것을 위하여서 거룩한 습관을 따라 기도의 자리에 가셨기 때문에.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는 그런 기도를 드리는 게 아니었어요. 정반대의 기도를 드리시고 계세요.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래요. 여러분, 이 말은 십자가를 안 질 수 있다면 안 지게 해주세요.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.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을 새워 기도하신 내용은 바로 이 내용이었다라는 거예요. 십자가 안 지게 해주세요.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세요.
여러분, 예수님의 기도에서 가장 중심적이고 가장 힘든 기도는 바로 이거였어요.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. 이상하잖아요. 십자가, 그것을 위해 오셨고 담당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누구보다 가장 잘 아시는 분이 할 수만 있으면 그 잔을 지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세요. 여러분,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죠. 무엇보다 나의 이 기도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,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는 기도였어요. 할 수만 있으면 이러한 십자가를 지지 않게 해달라고, 십자가를 지는 고통의 잔은 마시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시고, 그 마지막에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기도하셨다라는 거예요. 이것이 그 예수님의 골고다 그 언덕에서 십자가 앞에서 내리신 기도의 결론이에요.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를 드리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. 한 세 가지 말씀드리면, 첫째는 예수님은 이 땅에 신으로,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우리처럼 아픔과 고통, 무엇보다 인간의 연약함을 모두 갖고 계셨다라는 거예요. 두 번째는 그 십자가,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한 십자가의 무게가 얼마나 큰지를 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여러분, 그 십자가는 의인을 위한 십자가도 아니고 그 더럽고 역겨운 죄악은 예수님의 것이 아닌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용서받기를 원하지도 않는 악인들의 것이기 때문이에요. 마지막 세 번째는 그 십자가를 지고 온 인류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에게만 놀림받고 버림받는 게 아니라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마저 버림받아야 하기 때문에, 하나님과의 관계마저 철저하게 끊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. 여러분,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실 때 사람들은 울었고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었지만 침묵하신 분이 한 분 계세요. 끝까지. 그게 누구냐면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하나님, 예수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었어요.
무엇보다 예수님이 가장 힘들어 하셨던 것이 바로 이 세 번째 이유예요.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받는 것. 아무런 도움 없이 아버지 하나님도 외면하시고 오직 예수님 혼자 그 십자가를 담당해야만, 그래야만 완전히 온 인류의 죄를 사하고 죄의 결박을 끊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그렇지 않고 사람들에게만 버림받고 하나님의 도움은 그대로 있고 십자가를 지게 되면 그 죄사함은 온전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여러분, 이러한 이유들이 있기에 예수님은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는 그러한 기도를 밤새도록 드리셨어요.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만큼, 그만큼 간절한 마음으로 절실하게 기도했다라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결국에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를 마치셨어요. 그리고는 마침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십자가를 담당하셨어요. 사랑하는 우리 청년들, 예수님의 이러한 순종이 없었다면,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지 않았다면 이 땅의 교회는 탄생되지 않았을 거예요. 그리고 온 인류의 죄는 그대로 있어 그 죄를 고스란히 우리가 담당해야만 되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가 주님 전에 나올 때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나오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 어떤 돈을 지불하고 나오는 사람도 없어요. 왜? 주의 전에 나오는 것은 우리의 권리이기 때문에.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은 여러분의 권리예요. 왜? 예수님께서 이 자리를 여러분들에게 내어주셨기 때문에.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감사함이 있어야 돼요. 왜? 이 자리를 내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대가를 치르셨기 때문에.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. 이 자리는 여러분을 위하여서 죽음으로 만든 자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나와야 되는 것이고, 다른 사람이 나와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와야 되는 것이고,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당연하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도 여러분의 권리예요. 누구도 여러분의 예배와 찬양을 막을 수 없어요. 그러나 그 예배는 그냥 내가 권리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으로 드린다라는 감사함의 예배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자리에서 드려진 그 예배의 그 마음, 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거예요.
그러면 여러분을 통하여서 그 십자가가 위대한 십자가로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거예요. 십자가는 나를 살리는 생명이에요. 생명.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이고 예수님의 목숨을 같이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목숨을 내어준 바로 그 증거예요. 증거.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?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절규하며 기도하는 아들을 보고도 외면하셔야 하는 아버지의 마음, 얼마나 아프셨을까? 그런데 그 외면함보다 더 큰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이었다는 거예요. 우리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더 크셨기 때문에 그것을 외면할 수밖에 없으셨다라는 거죠. 왜 우리가 십자가의 의미를 분명하게 알아야 하냐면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십자가는 바로 나 때문이기 때문에, 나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아버지는 자식을 외면해야만 됐고 그 본인이 되시는 예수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고 결국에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고난의 길을 걸으셔야만 했기 때문에, 그리고 그 죽음의 무게를 이겨내셔야 했기 때문에. 여러분, 예수님은 그 죽음의 무게를 이겨내지 않으셔도 돼요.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냥 아, 이제 쉬어야 되겠다 쉬셔도 돼요. 그런데 예수님은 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무거운 돌 무게를 이겨내셨어요. 죽음의 권세를 이겨내셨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죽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. 내가 아파서 고난당해서 죽는 거 너무나도 힘든 것이죠. 그것도 힘든 것이지만 더 힘든 것이 있다면 그 칠흑 같은 그 어둠을 뚫고 그 죽음의 권세를 이겨 부활 승리하는 거예요. 그런데 그것을 누구 때문에 했느냐? 바로 우리 때문에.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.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. 어디 성경에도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고 부활하셨다라는 말이 없어요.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서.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모든 죄가 사라지고 또 한 사람이 불순종함으로 모든 죄가 이 땅에 들어왔다 그랬어요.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은 부활하신 거예요.
여러분, 십자가형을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고 마칠게요. 십자가형은 그 당시 십자가는 페르시아에서 개발된 것이지만 나중에 로마가 도입한 사형 방법이에요. 이 사형 방법은 너무 잔인해서 로마 시민들에게는 하지 않았고 흉악범들이나 반역자들을 잔인하고 수치스럽게 죽게 할 때 사용했던 방법이었어요. 그래서 당시 십자가는 그 이름만 들어도 수치와 공포의 대상이었어요. 이 십자가형은 먼저 잔인한 채찍질로 시작이 돼요. 우리가 또 알 거예요. 예수님께서 맞으신 채찍 끝에는 갈퀴 모양의 날카로운 쇳덩어리가 붙어 있어요. 동물의 뼈도 붙어 있고 못도 붙어 있고. 그래서 이 채찍에 맞으면 보통 인간의 몸은 갈기갈기 찢어질 수밖에 없대요. 탁 달라붙어서 살점을 뜯어내기 때문에 살점이 뜯겨 나가는 거예요. 그것을 한 번, 두 번이 아니라 온몸이 다 뼈만 남을 정도로 그러한 고통을 당하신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채찍을 당하게 되면 아무리 힘이 세고 몸이 좋은 사람이라도 십자가를 지기도 전에 거의 초죽음 상태가 된대요. 아니, 그 십자가를 지기도 전에 죽는 사람도 생긴다 그래요. 그 다음에 나무로 만든 십자가를 지는데 그것을 직접 어깨에 메고 사형장까지 걸어가야 됐어요. 사형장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그 십자가의 무게는 인간 한 명의 무게가 아니에요. 장정 4명, 5명이 들어도 못 들 만큼 무거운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그냥 평지를 걷는 것도 아니고 산을 오르는 거예요. 돌밭산을. 두 손을 못 박고 세로로 된 나무에 올려서 두 발이 한 못에 박히게 돼요. 이렇게 온 몸이 채찍에 맞았기 때문에 피가 계속 흐르고 중동의 뜨거운 햇빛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 서서히 말라 죽게 되는 거예요. 십자가의 죽음은 그런 거예요. 십자가상에서 서서히 다 물과 피가 쏟아지고 말라 죽는 거. 새들이 와서 다 쪼아 먹고, 대부분 건강한 사람들은 며칠 또는 약한 사람은 하루나 이틀 동안 견디다가 비참하게 죽게 된다 그래요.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면 까마귀 떼가 와서 십자가에 달린 사람의 남은 그 살을 또 뜯어먹는데요. 눈도 파먹고 살도 다 뜯어먹고 그렇게 죽을 때까지 고통을 당하다 죽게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장소는 골고다 언덕이라 그래요. 골고다 언덕. 이 골고다 언덕이라는 것은 절벽처럼 생긴 해골 모양의 언덕이에요.
예루살렘 도시에서 보면 어디에서나 잘 볼 수 있는 그런 언덕이에요. 이렇게 공개적인 장소에서 처형을 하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. 감히 로마에 도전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. 누구나 누구든지 로마에 도전하면 너네도 이렇게 된다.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. 예수님은 바로 그러한 십자가를 예수님 때문이 아닌 우리 때문에 지어주셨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이제 내일이면 고난주간이 시작돼요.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, 마음껏 하나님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고 예배하십시오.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 한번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하나님, 나에게 십자가는 어떤 의미입니까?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정말 나와는 상관이 없는, 아니면 내가 필요할 때만 찾는 그런 의미입니까? 하나님, 이 시간 그 십자가가 정말 나를 살리는 그 십자가, 나의 생명이 되기를 원합니다. 나의 자랑이 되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, 나의 주님으로 온전히 내 삶을 통하여서 나타나고 고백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. 한 주간의 삶을 그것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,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 그러한 마음으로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하나님, 그토록 힘들고 그토록 고통스러운 그 십자가.